세계 육 대 보청기 브랜드와 주요 기술력에 대해 간략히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오티콘 보청기의 기술력은 뇌청각 처리 기술인 BrainHearing 기술을 사용하여 소음 속에서도 대화의 명료성을 높입니다. 특히 Open Sound Navigator 기능은 주변 소음 속에서도 말소리를 분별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포낙 보청기의 기술력은 오토센스 OS 기술을 통해 사용자의 환경에 따라 자동으로 조절되며 다양한 상황에 적합한 소리 처리를 가능하게 합니다. 다이렉트 스트리밍과 탭 컨트롤 기능을 통해 스마트폰과의 연결이 간편합니다. 와이덱스 보청기의 기술력은 zero delay 기술과 고해상도 음질로 심도 있는 음질 조정이 가능합니다. AI 기반의 SoundSense Learn 기능은 사용자 개개인의 선호에 맞춰 음질을 조정합니다. 시그니아 보청기의 기술력은 시그니아 아이엑스는 세계 최초로 실시간 대화 강화 기술을 탑재한 최신 플랫폼입니다. 실시간 대화 강화 기술은 다양한 대화 상황에서 주변 사람들의 소리를 실시간으로 분석, 증강, 적용, 처리하여 소음 속에서도 다자간 대화에 최적화된 청취를 제공해 줍니다. 벨톤 보청기의 기술력은 직관적인 사용성과 다양한 편리한 기능을 제공합니다. HearMax 앱을 통해 손쉽게 볼륨과 이퀄라이저를 조정할 수 있습니다. 스타키 보청기의 기술력은 세계 최초로 인공지능을 도입해 스스로 학습하고 최적화되는 보청기를 개발했습니다. 스라이브 앱과 연동하여 다양한 기능을 제공합니다. 다양한 보청기 상담이 필요하다면